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난주간 기도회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주님을 더 묵상하고 주님께 집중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미디어들도 최대한 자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복음서를 읽고 기도회에 참석하고 믿음의 지체들을 격려하는 일에 힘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은, 목요일은 오전 6시에 기도회가 온라인으로 이제 시작이 되고, 또 수요일은 오전 10시 반에 현장과 온라인으로 또 진행이 됩니다. 또 금요일은 저녁 8시에 역시 현장과 또 온라인으로 우리가 기도회를 합니다. 성도님들 사모함으로 또 함께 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2절에서 34절까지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이번 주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매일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상황이 어떤가요? 사형을 언도받고 처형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십자가 형벌은 로마에서 만들었는데 지금까지도 인류의 그 사형법 가운데, 형벌 가운데 가장 고통스러운 잔인한 사형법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형수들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어요. 아주 극악한 죄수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로마인들에게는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사형법은 죄수가 고통을 적게 받으면서 최대한 빨리 처형하도록 하는 거예요. 지금은 동물도 우리 사람이 마음대로 죽일 수 없습니다. 축산물 위생관리법 이런 것이 있어서 허가받은 시설에서 고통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도살해야만 합니다. 그것도 법으로 다 그 방법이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형은 정반대입니다. 죄수가 모든 고통을 최대한 다 받으면서 죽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는, 지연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십자가 형벌이 내려지면 죄수는 옷이 다 벗겨집니다. 수치심을 주는 거죠. 또 채찍을 가합니다. 그냥 채찍이 아니고 이 날카로운 이빨이나 철심 같은 것이 그 안에 박혀 있어서 채찍을 내리칠 때마다 이 몸에 있는 살갗이 다 뜯겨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통증과 출혈로 이 죄수는 지치게 되는 거예요. 또한 죄수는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를 기둥을 지고 공개처형장까지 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가면서 군중들에게 이런 죄를 지으면 이런 꼴이 된다라는 것을 학습시키는 거예요. 공개 공포심을 주는 거죠. 그리고 손목과 발목에 못을 박고 매달았습니다. 그러면 피와 물이 서서히 빠지면서 이제 죽어가는 겁니다. 그럴 때 깨질 듯한 두통이 동반이 된다 그래요. 뿐만 아니라 이미 갈비뼈도 부러졌고 여러 곳에 골절이 이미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호흡을 할 때마다 그 폐부를 찌르는 아픔이 온몸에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죄수는 기절과 깨어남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또 십자가 앞에서 조롱과 이 저주를 죄수에게 퍼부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것도 얼마나 괴로움입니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하신 것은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할 때도 광야에서 기도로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몸이 아프면, 몸이 힘들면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누군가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마음의 괴로움이 크면 역시 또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기도하셨어요. 이것은 평소에 기도 생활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평생 기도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몸과 마음이 다 무너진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지 않으면 정말 기도해야 될 때 하지 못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훈련하고 연습하는 일을 평소에 해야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몸에 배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힘든 순간에 기도하셨어요. 기도 외에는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는데 그 기도의 내용, 첫 마디가 무엇이었나요? 아버지여, 아버지였어요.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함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셨어요. 사람이 힘들 때 누구를 부르는가, 누구를 찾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힘들 때 부를 사람이 없다 그래요. 찾을 사람이 없다 그래요. 결국 아무도 없구나. 인생은 정말 외로운 거구나. 나 혼자구나. 이런 좌절을 느낍니다. 어떤 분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제 휴대폰을 열었대요. 전화번호를 확인하니까 4,000개, 5,000개 이렇게 전화번호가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이 인맥이 나의 자산이라고 자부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아무리 뒤져봐도 연락할 만한 사람, 내 마음을 나눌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까지 아무런 힘도 되지 않는 이 사람들을 붙잡고 살았구나. 후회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폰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살겠다고 새 폰을 마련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 어떤가요? 가장 힘든 순간에 함께할 아버지가 계셨어요. 아버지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또 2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의탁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의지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셨다는 겁니다. 고통의 십자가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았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사람을 의지했다면 어땠을까요? 그 십자가상에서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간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분노하셨겠죠. 지금 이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서 낙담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셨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힘들고 어찌할 바를 모를 때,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을 때, 내가 외로울 때 나를 위로해주고 힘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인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런데 악한 사단은 이 하나님 아버지를 의심하게 만들어요. 예수님도 유혹을 받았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봐라.
성전에서 뛰어내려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나에게 절을 해봐라. 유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넘어가지 않아요. 왜 그런가요? 하나님이 좋으신 아버지인 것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단에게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으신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 이 축복을 잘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가요? 마음에 안정감이 없습니다. 삶이 불안해요. 어려움이 오면 침체에 빠집니다. 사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깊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관계는 자주 만나야 쌓이는 거예요. 자주 만나야 쌓입니다. 그러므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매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만날 때마다 그 아버지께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 하고 부를 때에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 충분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 두 번째 보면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했어요. 여기서 저희가 누군가요? 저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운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모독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몸에 채찍을 가함으로 몸을 망가뜨린 자들입니다. 더구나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무죄 선고를 내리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십자가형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저주를 퍼부으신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이들을 변호하세요. 이들이 뭘 몰랐다는 건가요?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분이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모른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죄사함을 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자기 몸의 그 고통, 이거보다도 죄사함을 받지 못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어갈 영혼들에 대한 염려가 더 크세요. 이로 인해서 더 큰 고통을 예수님이 지금 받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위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관심사예요.
예수님의 마음 중심에 항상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 이 기도가 나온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지금 이 수치를 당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죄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값을 예수님이 지금 대신 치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서 53장 5절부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담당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죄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질인가요? 좋은 직장, 좋은 집인가요? 물론 필요하죠. 그러나 죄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죄를 용서받는 겁니다. 죄사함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당신은 죄 용서받았습니까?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주저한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그는 불쌍한 인생입니다. 그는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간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마음에 항상 기도하고 있는 영혼이 있어야 돼요. 구원받게 해달라고, 죄 사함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영혼이 예수님처럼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은혜를 먼저 받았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원치도 않았어요. 우리는 죄 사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주님이 우리가 죄 용서 받아야 할 죄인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보내셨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죄 용서의 은혜를 거절하고 있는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눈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죄 사함을 받지 못할 때 겪게 되는 심판의 무서움, 하나님의 심판의 고통이 무엇인지를 지금 십자가 형벌을 통해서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나요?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얼마나 아프셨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야 됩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것이 실제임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깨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처럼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죄사함의 은혜를 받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들을 품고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가장 육체적으로 힘들 때, 가장 정신적으로 힘들 때, 마음의 고통이 크게 다가갈 때 그 십자가 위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돕는 이가 없고 무엇 하나 붙잡을 수 없는 그 순간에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지금 이 십자가의 고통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 그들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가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마지막 순간까지 이들을 지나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기도가 몸에 배어 있지 않으면 정작 기도가 필요할 때 우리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정말 어려울 때 한숨밖에 나오지 않고 정말 힘들 때 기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제 이 한 주간을 지나면서 내 기도 생활이 다시 한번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합시다. 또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친밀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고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쏟고 분주하게 그들과 관계를 맺는 것에 내 힘을 소진하지 않겠습니다.
결국은 나에게 힘을 주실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가는 일에 하나님, 내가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내 모든 것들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호흡이 당하는 순간까지 죄사함의 기도를, 영혼을 향한 기도를 드렸듯이 하나님, 나도 언제나 내 마음 가운데 구원의 부담을 가지고 있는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죄사함의 복음을 알지 못해서 결국 이 절망의 고통을 받고 영원히 멸망받아야 될 그 영혼들을 안타까움으로 붙잡고 기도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결단을 이 시간에 한번 기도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기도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가장 어려울 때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 기도의 삶이 습관이 몸에 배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버지 그 영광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의 순간에도 사람을 찾고 물질을 찾고 나를 도와줄 그런 엉뚱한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려움을 지나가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그렇게 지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 한 영혼을 붙잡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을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중보하셨던 것처럼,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구원받아야 될 영혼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한시도 쉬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셔서 모두가 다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그 기쁨, 영광을 얻는 자리로 인도함 받는 일에 저희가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기도합시다. 우리 고난주간 이 한 주간 동안 이 시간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아버지, 이 시간 동안에 우리 무너졌던 모든 영역들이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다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재정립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로 갔던 것들이 방향이 전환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결단이 이루어지는 이 한 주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경험으로 알아지는, 능력으로 알아지는 복이 이 한 주간 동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을 기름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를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지럽혀져 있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했지만 다른 것들을 구하고 다른 것들에 마음을 뺏겼던 것들이 이제 하나님으로 귀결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서 마음이 흥분되고 감사와 감격이 잃어버렸던 우리의 무딘 심령들이 이제 이 한 주간 동안 다시 한번 민감한 심령으로 깨어나는 역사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 우리의 전 존재가 굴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 가장 고통스러운, 가장 수치스러운 그 십자가상에서도 예수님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버지께 간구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내가 어떤 순간에 있을지라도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찬양으로 올려드립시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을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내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기로 결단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어떤 세력이 있든지 이제 기도하는 일에 시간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세상과의 관계가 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그 풍성함 안에 우리의 모든 전 존재가 녹아지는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한 영혼을 붙잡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한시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죄 용서가 필요한 자들을 향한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늘 그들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전 영역 가운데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